자, 우리 6번 볼게요. 자, although the prevalent emotional tone of infant directed talk. 자, 비록 뭐일지라도, 자, prevalent 요 단어 좀 재밌어요. 자, 같이 한번 볼게요. 자, prevalent 하면 일반적인, 널리 퍼져 있는 뭐 이런 뜻이에요. 널리 퍼져 있는 여러분 뭐 생각나는 단어가 있나요? Widespread. 자꾸 뭐 이런 게 써져요. 자, 널리 퍼져 있는 widespread. 자, 그런데 동사가 prevail. 그래서 이렇게 뭐가 만연하다, 퍼져 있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 단어에서 왔어요. 그래서 prevalent, 일반적인. 자, 일반적인 emotional tone이니까 감정의 어떤 톤은 그러니까 말하는 어조, 그러니까 날카로운 어조, 부드러운 어조. 그걸 톤이라고 하거든요. 자, infant는 유아를 얘기해요. 자, 유아를 향하는 talk, 말. 그러니까 엄마들이 이렇게 애기들한테 하는 말. 뭐 엄마가 아니더라도 물론 뭐 할 수는 있겠죠. 그래서 유아를 directed, 대하는 그런 말의 감정적인 어조인데요. 이제 일반적인 그런 어조가 뭐일지라도 warm and affectionate. 자, affection은 애정 있는, 따뜻하고 애정, 뭐 다정한 있겠네요. 그죠? 애정 있는. 다정하고 따뜻하고 다정할지라도 parents of older infants. 자, 더 나이 든, 그러니까 아주 아기 때는 굉장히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아기가 조금 더 나이가 들었어요. 자, 그 부모들은요. 자, vary 동사로 뭐라고 할까요? 변화를 주다 이렇게 했는데 바꾸다. 다양하게 다양하게 하다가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자, 그것을 다양하게 해요. 자, 그것은 tone of infant directed talk. 뭐 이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죠? 요거 여기. 자, it이 가리키는 것은 emotional tone, 그죠? 이거겠지 뭐. 자, 다양하게 해요. 자, convey information 이런 거 한 세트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정보를 전달하다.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어조를 다양하게 해요. 자, 무슨 얘기인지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예시를 들겠죠. 자, 예를 들어서 a mother's no. 엄마가 이제 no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Uttered with sharply falling intonation. 자, utter 하면 발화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utter 하면은 발화하다. 자, 그래서 발화된 no. 그러니까 엄마가 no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날카롭게 falling intonation. Intonation이 이제 말의 어떤 이렇게 높낮이? Intonation. 높낮이가 아니고 뭐라고 할까요? 어쨌든 falling intonation no라고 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얘기예요. No 이렇게 no 안 돼 이렇게 falling 끝에를 낮추는 거죠. 자, 근데 강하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런 엄마의 no는요, tells the baby. 애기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The mother disapproves of something. 자, disapprove of는 뭐뭐를 그러니까 승인하는 거에 반대니까 뭐라고 할까요?
뭐를 승인하다의 반대, 반대하다? 뭐 반대하다도 괜찮고 여기 해석 단어에 보니까 뭐 못마땅해 하다도 괜찮고 그러니까 approve의 반대잖아요. dis가 붙어가지고 못마땅해 하는 거야, 뭐에 대해서. 자, whereas 하는 이게 대조하는 글에서 쓰잖아요. 그래서 whereas 뭐뭐에 반하여. 자, 뭐뭐에 반하여. 자, coo 하면 밑에 나왔어요. 정답게 속삭이다. 뭐 이런 뜻인데요. 우리 뭐죠? 비둘기가 쿠쿠쿠쿠쿠 하잖아요. 그게 coo고요. 여러분 비둘기 이제 좀 길에 있는 비둘기는 그렇지 않지만 공원이나 이렇게 숲에 있는 비둘기 보면 굉장히 soft, 부드러운 그런 톤으로 구구구구 제가 흉내내기는 좀 그런데 저희 동네 비둘기들은 이 앞에 공원이 있거든요. 근데 저도 깜짝 놀랐어요. 비둘기 소리 듣고 굉장히 부드럽게 말해요. 그래서 부드럽게 말하다라는 표현도 있어요. coo란 표현이 비둘기가 구구구 하는 것도 그렇고. 자, 뭐에 반해서요? A cooed yes. 엄마가 부드럽게 yes라고 하는 거죠. 자, 그게 indicate 나타내는 거. approval. 자, approve의 명사형이잖아요. 그래서 approval이니까 뭐 인정이라고 할까요? 어, 그래 해도 돼. 뭐 이런 뜻이잖아요. 자, 그거를 나타내는데 반해서 the same intonational qualities. 자, quality 하면은 뭐 특징 여기서는 그쵸? 자, 같은 intonation의 특징이 are used 사용돼요 by mothers 엄마한테 뭐 하기 위해서요? 자, signal 나타내다 동사로. 자, approval and disapproval across languages. 자, 여러 언어 어떤 언어든지 간에 승인 그리고 아, 승인이라고 하니까 너무 좀 딱딱해 보이는데 뭐뭐 해도 돼, 그게 approval이고 뭐뭐 하면 안 돼 이게 disapproval이잖아요. 뭐 인정과 못마땅함 뭐 이렇게 얘기했네요. 여러 언어에서 똑같잖아요. 우리말도 안 돼 이거랑 어 그래 해도 돼 어때요? intonation이 다르잖아요. 자, from English to Italian to Japanese. 자, from A to B인데 자, 영어에서부터 이탈리아어 그리고 일본어에 이르기까지 that infants use. 자, 여기 대시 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Use the intonation of their mothers 어쩌고. 자, 아기들이 유아들이 자, 엄마의 intonation을 사용해요. 엄마의 메시지의 intonation을 사용해요. 뭐 하기 위해요? To interpret meaning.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 그러니까 아기들이 이제 엄마가 정확하게 무슨 말 하는지는 모르지만 어때요? intonation을 들어보면 아, 엄마가 지금 하라고 하는 건지 하지 말라고 하는 건지 알 수 있잖아요. 자, 그것은 자, 여기 대시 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그래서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그래서 that절이 주어가 될 수 있어요. 그렇죠? <clears throat> 자, 아기들에게 그렇게 사용한다는 것은 was clearly established. 자, establish 설립하다도 있지만 입증하다. 자꾸 이렇게 되네요. 입증됐어요. 자, 누가 입증했어요? By Anne Fernald. 그래서 이 사람이 입증했어요. In a series of clever experiments. 자, 일련의 그러니까 실험을 한 번 한 게 아니고 여러 번 한 거죠. 자, 일련의 아주 똑똑한 똑똑한 실험을 통해서 뭐 기발한 뭐 이렇게 했네요. 자, in one 그러니까 한 가지 실험, experiment가 이게 생략된 거겠죠. 한 가지 실험에서 experiment. 자, 8개월짜리 아기가 were presented. 자, 뭐가 주어졌어요? present가 주다고요. 여기 보면 be PP잖아요. 아기에게 주어진 거겠죠. 자, with an attractive toy. 아주 매력적인 장난감이 주어졌어요. And their mothers. 그리고 엄마가 either say yes, good boy or no, don't touch. 뭐 이렇게 둘 중에 하나를 얘기를 했어요. Either A or B. 자, half the statements of each type. 각각의 그러니까 두 가지 yes 또는 no잖아요. 그것에 자, statement는 진술이거든요. 뭐 발언 뭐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고 절반은 말해줬어요. In a cooing 아주 정답게 encouraging tone of voice 그리고 이렇게 뭔가 격려, 응, 그렇게 하는 격려하는 톤의 목소리로. 자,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요 were said 어떻게 말해줬어요? In a sharp prohibitive tone. 자, prohibit 하면 금지하다잖아요. prohibit 동사로 금지하다. 그러니까 금지하는 그런 톤으로 말해줬어요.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재밌는 건 이제 마지막에 나와요. The infants played with a toy. Toy more. 자, 유아들은요, 장난감을 더 가지고 놀았어요. When their mother's tone of voice was encouraging. Encouraging. 여기까지는 우리가 충분히 예측할 수 있어요. 그렇죠? 엄마의 목소리 톤이 어때? 격려하는 그런 톤일 때. 그런데 여기가 전 재밌었던 것 같아요. 자, regardless of는 뭐뭐와는 상관없이. 자, 뭐랑은 상관없이요? What she actually said. 엄마가 실제로 말한 것과는, 엄마가 말한 것과는 상관없이. Regardless of 전치사 다음에 뒤에 명사절이 온 거죠. 그래서 관계 대명사 what은 관계 대명사 what이 이끄는 절은 명사절이에요. 그래서 뭐 이게 당연히 맞죠. 자, 무슨 얘기냐면 엄마가 yes, good boy 이렇게 얘기하든 아니면 no, don't touch 이렇게 얘기하던 애기들이 더 장난감을 가지고 논 거예요. 엄마가 no라고 얘기했지만 목소리 톤이 어때요? Cooing 정답게 얘기하면 아, 엄마가 가지고 놀란 얘긴가 보다라고 하고 갖고 놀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말하는 내용보다는 톤, 그죠? Intonation, 톤이 영향을 줬다라는 거. 뭐 정답은 뭐 4번이겠죠? 여기까지.